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
중앙의 진국언니 박길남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모레 나겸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진국언니와 나, 저, 나겸이의 라방에 어, 참여해주신 모든 고객님께는 다들 아시죠? 이 너무 좋아하시는 향수 벨벳 비누 하나씩 드리겠습니다.
이 향수, 벨벳 비밀 향수 너무 좋잖아요. 근데 이거 너무 귀하거든요. 너무 갖고 싶어요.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많이 달아주세요. 아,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음, 상품이 바로 몸이 천냥이면 눈은 구백냥, 그게 있는 저희들 바로 제품 트루아이, 눈 건강의 명품 트루아이를 소개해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 오늘 트루아이를 구매하시는 모든 분께는 하루 이게 한 달치가 삼십 일분에 육만 원인데 일만 원에 해당하는 오 일분을 추가로 삼십오 일분을 준비했습니다. 많이 애용해주세요.
하루에 두 알, 여기 안에 요 소리 나시죠? 요 두 알 아무 때나 편안한 시간에 드시면 눈 건강에 도움을 많이 주는데요.
음. 아, 나도 먹고 싶다. <laughs>
보이시죠? 두 알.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또.
음, 맛있겠다.
이래 물과 함께 편하게 섭취하시면 됩니다.
음, 음, 나도 이따 또 먹어봐야 되겠다.
예.
이따가 퀴즈도 나갑니다. 댓글 잘 보셨다가 댓글도 달아주시고 퀴즈 맞추신 분께 요즘 이쁘죠? 이 가방 샤방샤방 이 가방 챙겨서 가겠습니다.
이쁘죠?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그 길람님, 요즘 제가 그 이렇게 인스타도 하고 막 이렇게 그 휴대폰을 너무 오래 장시간 갖고 있다 보니까 눈이 너무 많이 뻑뻑하고 안에 뭔가 모래가 낀 것처럼 눈이 너무 따갑고 아프더라고요.
그렇죠. 요즘 죽겠다 진짜로. 음,
그래서 제가 병원에를 갔더만 어, 안구건조증이라고 노화가 시작됐다고 그러는데 진짜 제가 눈 건강에는 자신이 있었거든요.
음, 그렇죠.
어, 저는 뭐 글씨도 잘 보이고 이랬는데, 그러니까 그런 그게 해가지고 이게 이제 그, 어, 뭐 이렇게 인스타 이런 거를 계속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 눈물약인가 뭐 인공 눈물약을 주는 걸 가지고 그것만 가지고 제가 치료가 잘 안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우리 요즘 그 우리 자사에서 나오는 트루아이, 새로 사중 기능성으로 나온 트루아이를 제가 요즘 계속 섭취를 하다 보니까 눈이 정말 시원하고 좀 이렇게 뻑뻑한 게 싹 사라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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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음.
길람님은 요즘 어떠세요?
저도 요즘 최근에 이제 막 인스타도 하고 그랬지만 이제 눈이 이렇게 시리고 눈이 너무 부시는 거예요. 불편해서 안과를 가게 되었더니 아, 가서 나는 검사해보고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요. 세상에 녹내장 초기 증세라 그러는 거예요. 우리 녹내장이라면 정말 무서운 병이잖아요.
아유, 음, 맞아요.
그죠?
예.
다행히 제가 조금 뭐 일찍 갔는가 그거는 모르겠는데 아, 다행히 저 왼쪽 한쪽만 시신경이 조금 손상이 오고 저 뭐라죠?
음.
안압이 높지 않아서 이 녹내장은 특히 안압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러더라고요.
음.
안압이 높지 않아서 다행히 육 개월에 정기검사를 받으면 된다라고 그래서 지금 현재 관리를 잘 받고 있는 중입니다.
음. 어, 민경, 신민경 씨도 눈이 뻑뻑하고 바람만 불어도 눈이 시리다네요.
아유, 그래 말입니다.
아이고, 영희님 이쁘게 봐줘서 고맙습니다.
젊은 사람인데 그죠? 반가워요.
어, 우리도 이제 눈 건강 둘 다 관리 잘 해야 되겠어요.
음, 맞아요.
그리고 우리 같이 이런 성인이, 성인의 건강 고민 일 위가 눈 건강이라고 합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그죠? 예. 몸이 천냥이면 눈은 구백냥이라 그러잖아요. 어, 그만큼 중요한 신체 부위입니다. 저도 이 안과에서 녹내장 진단을 받고 정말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싶어 많이 고민을 하다가 안과에 가서 이제 해서 이제 했더니 안과에서 해줄 수 있는 거는 뭡니까? 안과에서 주는 거는 인공 눈물이나 안약밖에 없어요.
인공 눈물약 같은 거. 예.
그거밖에 없기 때문에 아, 이래가지고는 안 되겠다 싶어서 저희 제품에 트루아이를 제가 섭취하게 되었어요. 그 트루아이를 먹고부터는 눈부심과 눈시림이 정말 좋아졌어요. 그래서 주위에 이제 고객님들이라든가 눈을 불편하신 분께 제가 많이 이런 홍보를 했더니 드신 분들이 전부 다 눈뜨기가 굉장히 부드러워졌다 하기도 하고 눈을 꼭꼭 찌르고 그 다음에 그 뭐랍니까 눈이 뻑뻑한 부분이 굉장히 부드러워졌다고 진짜 많이 호소를 하셔서 이게 정말 제 실사례입니다.
예. 네. 아, 우리 주위에도 눈 때문에 많이 고민하시는 분이 많거든요.
음, 음, 음.
그 여기서 잠깐 노안 테스트 한번 해보고 갈까요?
아, 그러게.
여기 빨간색이나 초록색 중에 어느 쪽의 글씨가 잘 보이는지 한번 보실래요? 댓글 한번 달아줘 보세요.
저는 지난번에 한번 해봤는데 초록색이 잘 보이더라고요.
어, 혹시 어, 빨간색 보이면 아주 눈이 건강한 분이시고요.
아마 그래서 내가 눈이 안 좋아서 그런가 봐요. 그죠?
어, 다들 빨간색이 잘 보이시네요.
빨간색, 어, 건강하시네, 다들.
눈 건강하시네요. 어, 길남님처럼 초록색이 글씨가 잘 보이시는 분은 눈 건강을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음,
눈 건강에 신호가 온 거거든요.
아, 그렇죠.
네.
요즘 젊은 분들도 이게 저 시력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 젊은 고객들 중에서도 황반변성 때문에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음, 제 고객 중에 또 그 저 젊으신 분이 황반변성이 와서 어, 그 대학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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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황반변성은 서서히 온다 그러거든요.
맞아요. 예, 예. 예.
근데 그분이 오른쪽 눈 끝까지 와버려가지고 이렇게 눈이 아니 시력이 조금 안, 앞이 안 보인다 그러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한쪽이. 그래서 그게 회복 불가능하다고 어, 진단이 나왔다는데 지금 너무 어, 고객이 우울증에 좀 빠져 있고 그 어떤 말로 위로를 해야 될지 예, 모르겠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정말 눈 건강 관리는 예, 눈이 건강할 때 관리를 해야 되겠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몸은 몸도 건강할 때 영양을 줘야 눈, 몸이 건강해지듯이 눈도 마찬가지입니다. 눈도 건강할 때 영양분을 꼭 챙겨 먹어야 되겠습니다.
그게 바로 눈 영양 성분 루테인입니다.
아, 그렇구나.
예. 눈망막의 중심 시력을 어, 담당하는 아주 중요한 물질인데요.
음, 예.
어, 강한 빛, 강한 빛 있죠. 요즘 강한 빛이나 예, 그 여러 가지 유해 요소로부터 어, 눈을 보호하고 정상적인 기능을 하게 합니다.
예, 자외선도 너무 강하잖아요. 그죠? 음, 음, 음,
그리고 또 루테인은 체내 합성이 불가하므로 예, 밖에서 섭취가 꼭 섭취가 필요한 성분입니다. 그 길람님 그 루테인이 그 먹어도 흡수가 잘 안 되는 거 아세요?
음. 아, 그건 몰랐어요. 우리 시중에 다른 고객님도 마찬가지면 다 같은 뭐 루테인이라고 아무렇게나 드시는 분들 얼마나 많습니까?
음. 그 우리 그 자사에 나오는 트루아이에 함유된 루테인은 끝까지 흡수가 되어서 진짜 피, 저, 그 효능이 좋은 성분입니다.
음,
음, 하- 캡슐 코팅을 한번 했기 때문에 소장에서 분해가 잘 되고 체내 흡수가 잘 되고 효능이 정말 좋은 그
음,
정말 좋은 <laughs> 좋은 트루아이거든요. 제가 잠깐 까먹었습니다.
맞습니다.
제가 다 한 줄 알고. 아, 네네.
깜빡깜빡합니다, 지금. 음. 노안을 걱정하시는 분들이라면 우리 보통 음, 황반변성을 제일 많이 떠올리시잖아요. 떠올리실 텐데 제대로 흡수가 되는 꼭 트루아이를 챙겨 드셔야겠습니다.
음, 맞아요. 젊으신 분들도 어, 요즘 그 휴대폰이나 피씨 많이 하시잖아요.
음, 음,
근데 이제 그 눈이 건조하면 눈 건강이 안 좋아졌다는 증상이거든요.
음,
근데 우리 피부가 건조하면 이 당기잖아요.
음.
그러면은 피부 노화가 오거든요.
맞습니다. 그렇죠. 음, 음,
그 눈, 눈 건강도 건조로부터 시작된다고 합니다.
음. 맞아요. 눈이 뻑뻑하고 뻑뻑하고 눈을 촉촉하게 만들어주는 오메가쓰리를 꼭 챙겨 드셔야겠습니다. 오메가 저, 좋은 건 다들 아시죠?
맞아요.
음,
오메가, 어, 우리 트루아이 오메가쓰리가 하루 일일 권장량 육백 밀리그램이 들어있어 갖고, 예, 건조한 눈도 보호하고, 예, 그 혈행 건강, 그것도 한 번에 같이 관리를 합니다.
음, 음. 어, 많이 들어있다, 그죠? 음, 음,
오메가쓰리 드시면은 시력에 좋다는 거 다들 아시죠?
음, 맞아요.
음,
장시간 운전을 하시는 직업군을 가지, 가지신 분들이 참 많죠. 그런 분들이 쉽게 눈에 피로가 오거든요. 그런 분 같은 경우에 저희 제품에 아스타잔틴 하루 일일 권장량이 사 밀리그램이 함유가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음, 저기 뭐랍니까. 지친 눈의 피로를 정말 피로해 주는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음.
나김씨 혹시 아스타잔틴이 뭔 줄 아세요?
어, 그 교육 받을 때는 그냥 뭐 그 조금 주황색 나는 그런 해조류 같은 거, 예.
음, 음, 맞습니다.
어, 저희 식물로 보다 보면 뭐 마린골드 같이 요 주황색 있잖아요. 그죠? 음.
요 보이시죠?
보이시죠? 그런 것이고, 저희 제품에는 어, 아스타잔틴 바다, 해조류 쪽에 있는 붉은 해조류와 게살 종류, 그런 종류입니다. 그런 주황색 유액이 아스타잔틴입니다.
또 있어요. 또 한 가지가 또 있어요. 그 또 어두운 곳에서 일을 하시거나 어, 밤에 운전을 하시는 분들의 시각 적응에 도움을 주는 비타민 A까지 들어있어 가지고 진짜 기능이 좋은 트루아이입니다.
음, 음, 음. 네, 맞아요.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과학적인 설계, 기능성 원료로 꽉꽉 채워져 있습니다.
눈 건강 선물 세트네요.
음. 와, 이거 진짜 좋은 겁니다.
맞아요. 꼭 챙겨 먹어야겠어요.
네.
여기서 퀴즈 하나 나갈게요.
음.
트루아이 하루에
몇,
몇 알을 먹을, 몇 알을 먹으면 될까요? 한 알, 두 알일까요?
한 알일까요? 댓글 달아주세요.
댓글 달아주세요.
이쁜 가방 나갑니다.
달아주세요. 두 알, 오, 오, 선숙씨 두 알요. 요거 갖고 쿠팡처럼 빨리 가겠습니다. 어, 이영희님도 쿠팡처럼 빨리 갈게요.
아, 영희 씨도. 음.
여기에 이쁜 거 담아서 드릴게요. 너무 이쁘죠?
댓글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민경 씨도 올라왔네요.
현숙님도 올라오고요.
축하드려요. 아, 다들 응원 많이 해주시네.
아, 선숙씨 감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들 축하드려요. 자, 그러면 오늘 라방으로 구매하시는 고객님들께는 특별히 삼십 일분에 오 일분 추가를 드린다 그랬죠. 너무 좋죠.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미리 눈 시력, 뻑뻑함, 건조함, 그 다음에 어, 눈부심을 느끼기 전에 미리 미리, 어, 영양 보충, 트루아이로 영양 보충하시고
눈부심, 눈부심, 시력, 시력 예방, 눈 노화 잡으세요.
꽉 잡으세요.
오늘 참여해주신, 어, 모든 분께 선물 드리려 제가 빨리 가겠습니다.
음,
쿠팡보다 더 빠르게 가겠습니다. 어, 퀴즈 마시신 분들께도 선물 드리려 요 이쁜 가방 들고 가겠습니다.
음. 샤방샤방 이쁘죠?
봄에 가겠습니다.
음, 음, 음.
오늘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눈 건강 꼭 챙기세요.
꼭 챙기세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
<laughs> 잘했습니까? <laughs> 달려요.
수고하셨습니다.